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또다시 아키네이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한번 마플님을 맞출 수 있을지 해보겠습니다. 여자입니까? 아니요. 한국인 맞죠? 게임 유튜버 마인크래프트 하시니까 맞죠? 마플, 마인애플로 할까? 마인애플로 하겠습니다. 아니요. 마인크래프트 많이 하죠. 세 글자 아니고 핑크 아니에요. 빨간색이죠. 마인애플 파란색 머리 파크모님은 아닙니다. <laughs> 선글라스 안 끼죠? 아이 아니죠? 성인입니다. 사과 맞죠? 사과와 관련 있습니다. 맞죠? 과연? 오, 맞췄네 결국엔. 예. 이번에는 또 누구를 해볼까요? 마지막으로. 그냥 유튜브를 알 수 있을까요? 유튜브? 성별이 없는데 유튜브. 아, 세 글자 맞구나. 유튜브고 마인크래프트 영상 올라오죠? 유튜브 아니고 초록색 관련 없고 빨간색이죠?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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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닌데? <laughs> 한국인 아니죠? 애초에 지금 사람이 아닌데? 네, 맞죠? 핸드폰과 관련이 있어요. 빨간색, 유튜브 빨간색. 유튜브니까 유튜브와 관련이 있겠죠? 과연? 오, 맞네? 와우, 스탠다드. 그러면은 오늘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엔 아마 쇼츠 영상으로 올라가지 않을까요? 1분 55초면? 안녕.